어느 산악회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라산과 설악산을 등반해본 회원수를 조사하였더니 한라산을 등반해본 회원은 이십삼 명, 한라산과 설악산을 모두 등반해본 회원은 열다섯 명, 한라산이나 설악산을 등반해본 회원은 삼십삼 명이었다. 설악산을 등반해본 회원수를 구하시오. 아주 대표적인 집합의 원소의 문제야. 자, 우선은 설악산, 한라산하고 설악산이 있으니까 나는 한라산을 등반한 사람들을 A, 설악산 등반한 사람 B라고 놓을게요. 그쵸? 자, 그러면 한라산을 등반해본 회원 이십삼 명이니까 이거란 얘기고, 그쵸? 그 다음에 설악산. 어, 한라산과 설악산을 모두 등반해본 사람이니까 얘도 등반했고요. 그리고 얘도 등반한 사람이 열다섯 명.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한라산이나 설악산을 등반해본, 자, 이거네. A나 또는 B나 이렇게 등반해본 사람이 삼십삼 명이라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어요? 나는 이 지문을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신 다음에 물어보는 거, 설악산을 등반해본 회원수니까 얘를 물어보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다 찾았네. 합집합, 에이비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마이너스 교집합이 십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겠지. 이거 넘어가시고 그러면 삼십삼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이십삼은 엠비 이게 나와주는 거잖아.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얼마야? 십이잖아. 이십오. 엠비는 이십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회원수는 이십오 명입니다. 오케이.